59세 사모님 사주입니다. 토끼띠입니다. 계묘년 을묘월 계유일 정사시 대운수 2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을축 대운입니다. 계유일주가 토끼띠 토끼달 당날 뱀시에 태어났습니다. 계수일간은 작은 물이에요. 그래서 알지입니다. 지식이 좋고 총명해요. 이 수라는 일주는 사주에 수가 작은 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 내 자식을 낳을 때는 나무가 세 개가 있어요. 강하게 월지를 포함해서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나타내는 화가 두 개예요. 화 두 개. 자식, 남편을 나타내는 간성은 없어요. 토가 없어요. 남자성이 없어요. 토. 그리고 금, 어머니 나타내는 금이 하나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물이, 작은 물이 빗물, 이슬비 이런 작은 물입니다. 이 물이 2월달 꽃이 만발한 작은 나무달이 태어났어요. 이 물이 설기되니까 일단은 그 시주에 또 화가 강하게 있어요. 태어난 낮에 태어나서 11시경에 태어나서 이 사주는 물이 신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금이나 물이 수가 필요해요. 쇠나 물. 그래서 물은 숫자는 16, 검정색, 북쪽, 겨울에 대기라고. 북쪽, 내가 태어나서 북쪽이 좋고 겨울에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합니다. 금은 숫자는 49, 흰색, 서쪽, 가을, 시옷, 지옷, 치옷, 쌍지옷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휴대폰 번호에 16, 49 이런 숫자가 대기를 합니다. 좋아요. 격국은 묘월에 태어났는데 지장간에 갑을이 있는데 을목이 을묘월이에요. 그래 바로 이제 천간에 을목이 투간돼서 식신격입니다. 이 식신격은 직업으로는 학계, 교육계 계통, 요리업, 식당업, 그리고 봉급생활, 뭐 이런 뭐 옷장사 이런 것을 할 수도 있어요. 상업적으로 이 식신이라는 것은 교육계, 학계 계통에 대기를 해요. 뭐 주선업, 요리업 이런 상업도 괜찮고 일반적인 봉급생활도 대기를 합니다. 이 식신은 말 그대로 이제 먹을 복이 많은 사주요.
그 뭐 사주에 식신이 강한 월지를 포함해서 이렇게 강하게 있는데 또 일지에 내 남편 자리에 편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 유, 충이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걱정이 많은 사주예요. 그리고 남편을 좀 극할 수가 있죠. 충이 되면서. 그래서 이 신약한 사주에 뭐 충이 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금이 나무를 다스려 주니까 이 사주는 좋은 사주입니다. 사주가 되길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여자 사주에 이 식신이 많으면은 세 개가 있죠. 식신이 세 개가 있으니까 식신이 많으면은 그 여자는 좀 과부가 되거나 첩이 될 수 있어요. 첩. 그리고 역업이 될 수 있고 여자는 그 남편을 좀 극할 수가 있습니다. 식신이 많으면. 그리고 그 산액이 있어요. 산액. 산액이고 구방이 공직해요. 남자 부부 관계가 좀 좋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식신이 간성을 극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또 남자성이 없으니까 결혼운이 조금 나쁜 편이고 남편을 극할 수가 있습니다. 식신이 이래 또 강하니까 이 그 식신격은 먹을 복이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여자에게는 자식, 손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식성이 강한 사주예요. 이 사주는. 그래서 의식주가 풍부하고 소득, 복록, 자산, 가재 등이 융통해요. 시체가 풍부하고 성질이 명랑화창하고 복록이 있어요. 그리고 뭐 연주에 비견이 있으니까 오빠나 언니가 있는 사주고 식신이 이렇게 생재되어 있는 식신이 유기된 사주니까 뭐 그 사주는 뭐 식신 생재 이렇게 식신이 강한데 재성이 있으니까 사주는 뭐 좀 괜찮은 사주예요. 뭐 편인이 용신이 남편 덕이 좀 있다고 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뭐 사이쪽 삼합이 있고 뭐 조금 우울증이 있는 사주예요. 뭐 유유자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울증이 좀 있다. 공망살은 없습니다. 공망은 없고 다 음팔동이죠. 그래서 음팔동이니까 연애 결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연애 결혼.
먹을 복이 많은 사주예요. 먹을 복. 그리고 역마가 있으니까 말년에 가면서 이제 많이 움직인다. 역마가 있으면 많이 움직이고, 대운을 볼 것 같으면 일단은 뭐 그 40세까지 재물운이 들어왔습니다. 초년부터 병진대운은 11세까지 정재 상관이니까 일찍 재물이 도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리고 12세 정사대운은 또 편재 정재니까 역만대 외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20세 이 무렵에 외국에 간다. 편재 큰 재물이 오고 하면 12세부터 재물이 엄청나게 도옵니다. 어릴 때부터. 그래서 뭐 식신이 강하니까 재성으로 설기되니까 사주가 괜찮습니다. 굉장히 어릴 때부터 재물운이 도와주고 12세부터 재물이 크게 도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22세 뭐 무오대운은 정관 편재니까 이 대운에 도화대운이에요. 그래서 정관 남편을 일찍 만납니다. 22세 때 아마 남편 만나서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화대운이니까 인기도 많습니다. 32세 대운에 기미대운은 편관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도 근력이 좋은 대운이죠. 직장이 좋고 근력이 좋다. 그리고 41세 경신대운은 정인이니까 이 대운도 괜찮습니다. 신약한 사주에 금이 약한 사주에 금이 도우니까 대기를 하다. 그리고 지금 52세부터 61세 사이 신유대운인데 이 편인 대운이에요. 이 대운은 말을 해 먹고 사는데 52세 지금 59세죠. 남편 인연이 적은 사주예요. 이 대운은 남편 인연이 없다. 그럼 모유 충대했으니까 남편을 극합니다. 그럼 이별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주는 식신이 강하니까 남자가 좀 들어오기가 어려운 사주예요. 편관이 들어오면 좋은데 지금 편인대운에 와 있죠. 그래서 식신을 이 대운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식신이 많기 때문에 이 사주는 자식이 많아요. 그래 편인대운은 이 사주는 화초가 꽃이 많아요. 꽃이 만발해 있는데 이 금이 보석이, 내 남편이 보석이에요. 그래 내 남편이 이 칼로서 꽃을 이래 갖고 꽃을 이래 인조 이걸 다듬어 주면은 꽃이 만발해집니다. 좋게 빛나요. 이 화초가.
작은 나무가. 그래서 이 대운에는 나쁘지가 않아요. 말을 먹어서 이 금이 보석이 도와서 칼로서 꽃을 이렇게 가꾸어 줍니다. 이래 모양을 내고 아름답게 하니까 내 의식주가 대기를 해진다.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대운에 조금 우울증이 있어요. 유유자영되니까 우울증도 있고 부모님하고 이별 수도 있고 친한 사람을 배반해가지고 걱정이 많아요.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걱정이 많고 원래 운세는 그 이제 편인 편관이에요. 그 외국을 편력하지 않으면 밑바닥밖에 안 돼요. 형상인밖에 안 된다. 원래는 좀 밑바닥으로 길 수 있다. 그리고 이제 62세 대운은 임술대운은 하여튼 61세까지 말해 먹고 삽니다. 그런데 뭐 식신이 강한 사주, 신약한 사주에 편인이 들어오면 괜찮습니다. 운세는. 62세 임술대운도 신약한 사주에 겁재 정관이니까 내 친구 동료들이 나를 도와줘가지고 내가 이 신약한데 튼튼해져가지고 건강하게 돼가지고 좋아요. 그래서 이 대운에도 대기를 하다. 72세 계해 대운도 비견급제니까 역만대 조금 이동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약한데 친구 동료들이 도와줘가지고 81세까지 대기를 하고 82세 갑자대운도 상관 비견이요. 신약한데 또 이 상관이 도우면서 운세가 약간 하락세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81세까지 대기를 하고 82세 되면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래서 뭐 90세까지 장수한다. 90세 이상. 그다음 뭐 갑자대운도 괜찮고 을축대운이 좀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0세까지 장수하고 원래 운세는 신축운은 뭐 외국을 편력하는 밑바닥인데 그런 대로 괜찮아요. 뭐 해자축 일단 물이 약한데 물이 도우니까 신축 축토도 물로 봅니다. 그래서 금생수 되어가지고 수가 약한데 신강해져 원래도 그런대로 아니 뭐 편재가 있으니까 사유축 삼합되고 남자의 인연은 좀 있을 수 좋습니다. 기해월은 편관 급제예요. 역만대 이동수가 있는데 이대운도 이 사주는 겨울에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가을 겨울에 11월 달도 대기를 하다. 10월 달은 좀 보통입니다. 운세가 10월 달은 보통이고 10월 달은 내가 신약한데 이 물이 적은데 물이 기해 해 돼지 물이 도와서 대기를 하고 12월 달 경자월도 금수 도와서 정인 비견이니까 내가 신강해져 가지고 되긴 합니다. 도화달이에요. 11월 달은 인기가 있고 좀 일신이 고립될 수가 있습니다. 자유파가 되니까. 1월달 양력, 내년 양력 1월달은 신축월은 편인 편관이니까 하여튼 뭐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집안에 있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좀 밖으로 돌아다니면은 되긴 하다. 임인년 운세는 뭐 급제상관이에요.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2월 4일부터 임인월, 양력 2월 4일부터 임인월은 급제상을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런데 인유 원진살 되면서 내년에 남편하고 다툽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내년에 원진살 다툰다. 60세. 그리고 61세는 계모년은 비견 식신이니까 운세는 뭐 좋지는 않아요. 식신이 더 많아지니까. 그래서 남편을 극한다. 이 사주는 남편이 들어오기 어려워요. 편관이. 너무 편관이 들어오면 식신이 자식성이 강하니까 그 내 남편을 치어냅니다. 그리고 모의 충 때리니까 또 남편을 극하고 있어요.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항상 걱정이 많고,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또 독신으로 살 가능성이 많아요. 61세, 60세 내년부터 임인년부터 뭐 인유 원진살 되면서 남편하고 이별수가 있습니다. 2월달. 2월달 임인월 인유 원진살 다투와 이별수, 3월달에 완전히 이별합니다. 계묘월에 이제 비견 식신이니까 이 식신이 4개가 되면 그냥 독신이 되는 거예요. 독신이나 첩이 될 수 있어요. 혼자 살 가능성이 있어요. 2월달, 양력 3월달. 식신이 사주에 3개인데 항상 혼자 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3월달 식신이 4개가 됩니다. 작은 나무가, 토끼가 작은 나무가 4개 되면서 이별수. 또 4월 갑진월도 갑목, 이 사주는 나무가 안 좋아요. 목이. 근데 갑진, 갑목이 또 도웁니다. 상관. 그래서 또 남편이 극당하고 있죠. 상관이 정관을, 내 자식이 내 남편을 극하면서 들어오니까 완전히 이별할 가능성이 많은. 4월달, 5월달은 뭐 운세는 안 좋지만 남편 관계는 다른 약간은 좋아진다. 합되면서. 그리고 5월달은 을모월은 또 식신, 정재죠. 정재. 5, 6, 7월달 재물이 좀 들어오죠. 역만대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합, 다른 데 간다. 다른 데 합대 갑니다. 5월달. 그런데 2월달, 3월달 이별수예요. 네네. 그리고 6월달은 병오월은 5, 6, 7월달 재물이 들어옵니다. 6월달은 병오월은 정재, 편재, 큰 재물이 들어오죠. 7월달 정미월은 편재 식신이니까 또 큰 재물이 들어와요. 편재 편관이죠. 편재 편관. 8월달은 무신월은 정관 정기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8월달. 이 사주는 가을 겨울에 좋아요. 기유월도 편관 편이니까 대기를 하고, 10월달 경술월도 정인 정관이 대기를 하고, 11월달 신해월도 항상 11월달 역마니까 움직임이 있어요. 편인 급제죠. 대기를 해요. 가을 겨울에 항상 좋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12월 인자월도 급제 비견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내년 2월 3월 달에 이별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4, 5월 달에 또 다른 남자하고 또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이 사주 자체는 그 식신이 많아요. 내 자식성이 3개가 있어요. 월지, 을묘 이라 너무 많아가지고 남편이 도우기 어려운 사주 실은. 식신상관이 많은 여자들은 독신으로 지낼 수가 많습니다. 역업이 된다든가. 뭐 또 상관이 또 많으면은 또 정관을 치죠. 내 남편을. 식신은 내 편관 애인을 쳐냅니다. 그런데 이제 편관이 있는 사주는 분명히 식신이 있으면 좋은데, 식신이 너무 강하면 편관을 그냥 착살내는 거예요. 내 남편을, 내 남자를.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남자가 들어오기 어려운 사주예요. 그리고 남편 자리 또 묘유, 충이 돼 있기 때문에 남편을 극할 수가 있어요. 역마니까 말년에 재물을 벌기 위해서 많이 움직이는 사주예요. 그리고 타향으로 가서 이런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강풍, 망원, 장안이 있을 수도 있고, 그 타향으로 많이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역마니까. 역마가 있어서 말년에. 그리고 2월달 뭐 대운은 그 뭐 초년에 뭐 40대까지 재물운이 도왔고 일찍 재물을 많이 만졌어요. 많이 만지고 운세는 뭐 42세부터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뭐 인성 비급운이 말년에 도와줘 90세까지 말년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사주가 천을귀인이 있죠. 천을귀인. 월지와 연지, 연지와 월지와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뭐 지혜 있고 좀 총명한데 이게 충이 또 돼 있고 뭐 사유축 삼합이 돼 있고 이런 사주인데 천을귀인이 두 개나 있네요. 세 개가 천을귀인 합돼 있네. 그리고 이 사주는 뭐 출세가 빨라요. 말년을 가면서 출세가 빠르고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어요. 천을귀인이 토끼하고 뱀인데 연월 시 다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뭐 지혜 있고 총명하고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신이 항상 도와주는 사주입니다. 출세가 빠르다. 공망사로 넣었습니다. 공망사로 넣었고 지금 되면 61세까지 남편과 인연이 없어요. 인연이 없어 혹 이별수가 있다. 그리고 뭐 가부살은 없습니다. 가부살이 없어요. 가부살은 소가 가부 원래 조금 가속으로 가부살이 도왔는데 뭐 그래도 뭐 사유축 삼합되어 있으니까 남편 인연은 약간 있어요. 원래 약간 고독하다. 약간 고독합니다. 크게 그렇지는 않지만 문찬성이 있으니까 뭐 학문을 좀 하는 사주예요. 학문 이런 학계나 교육계 교통 있을 수 있고 원래 조금 여장부로 살 수 있고 양인이 도왔으니까 뭐 타향으로 좀 원지에 가서 살 수 있는 운세입니다. 뭐 대운은 뭐 일단 61세까지 말을 해먹고 사는 대운이고 지금 59세인데 운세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별수가 있다. 그리고 뭐 61세에 완전히 이별합니다. 완전히 이별이고 62세 되면은 이제 약간은 그래도 남자가 잘 안 돌아요. 합되면서 남자가 도와도 약간 직탱이 안 될 거예요. 63세 때, 아, 이 63세 또 남자, 이게 되겠나? 60세, 61세 남자 인연은 안 돼요. 완전히 이별수고. 61세 때는 남자 돌온다고 도와도 합의돼 도를 수는 있겠어요. 정간이니까. 나 61세 때 남자를 다시 만날 수 있고, 62, 63, 64, 65, 그 뒤에 남자를 다시 만날 수가 있습니다. 60, 61세는 이별수고 62세 남자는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운법에는 뭐 북쪽에, 내가 태어난 데서 북쪽에 가서 살면은 좋은데, 뭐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를 해야 됩니다. 남향집 고층으로 올라가면 좋아요. 지하는 안 좋고 뭐 3층, 5층, 6층 하늘 태양 가까이 올라가면 좋고 햇빛이 잘 들게 해야 됩니다. 남쪽 창문, 뭐 북쪽 창문은 안 좋아요. 햇빛이 안 들면 안 좋고 햇빛이 볕이 잘 드는 그런 풍수가 좋고, 잠을 잘 때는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되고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토끼띠니까 뭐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굉장히 운수가 좋아집니다. 반화설 방향입니다.